배추 겉절이하고 이렇게 겉에 먹을 만한 거 김치하기는 좀 애매하고 이걸 좀 데쳐 줄게요. 이렇게 데쳐 가지고 아주 시원하면서 맛있는 배추 시래기 된장국을 끓여 보려고요. 이제 겉절이 뭐 몇 포기씩 할 때는 이렇게 작게 나오지만 좀 많이 담글 때는 겉껍질이 더 많이 나오죠. 김장할 때는 엄청 많이 나오고. 그래서 이거 아깝게 버리지 않고 먹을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된장국 이용하면 아주 좋아요.
끓는 물에 데쳐서 찬물로 씻은 다음에 이렇게 꼭 짜가지고 어, 너무 배추가 넓적넓적하니까 그냥 써는 거 보다가는 가운데를 이렇게 찢어 가지고 좀 가늘게 해서 이제 잘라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한 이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주세요. 그리고 여기다 밑간을 할게요. 생강하고 마늘 넣고 고추장 한 스푼.
된장 넣어가지고 이렇게 꼭꼭 주물러 가지고 배추 시래기에다가 밑간을 해둘게요. 그냥 바로 끓이는 것보다 이렇게 된장, 고추장, 간, 어, 다진 마늘, 생강 이렇게 네 개만 넣어가지고 밑간을 해서 재워뒀다가 끓이면 아주 깊은 맛이 나고 간도 잘 배서 맛있어요.
이렇게 조물조물 밑간한 배추를 뚜껑을 닫아 갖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숙성하면 됩니다. 된장국에 들어갈 무 납작납작하게 썰어주고요. 무가 들어가면 된장국이 훨씬 시원합니다.
대파 썰어줍니다. 그리고 양파도 약간 넣어주세요. 반 개만 넣을게요.
이거 어제 하루 전에 이렇게 배추 시래기 데쳐서 양념해서 이렇게 된장에다가 오, 이제 숙성을 시켜갖고 냉장고에서 이제 오늘 끓여줄게요. 여기에다가 이렇게 무를, 무를 납작납작 썰어주고, 그 다음에 양파, 양파도 넣어주고, 그 물은 생수보다가는 이렇게 육수를, 육수 우린 걸 멸치 육수를 이렇게 넣어주면 아주 된장찌개가 깊은 맛이 나면서도 맛있어요. 끓여보고 육수는 좀 더 넣을게요. 이렇게 무를 같이 배추 시래기에다가 넣으면 시원한 맛이 있는데 무를 좀 많이 넣기는 했네. 무 약간 덜, 조금 덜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배추 시래기가 워낙 좀 작다 보니까 무 양이 좀 많아요. 이렇게 하고 끓여줄게요. 십 분 끓었거든요. 아우, 구수하고 맛있는 냄새 나요. 이제 여기에다가 대파 넣고 다진 마늘도 넣고, 육수, 멸치 육수 우릴 때, 멸치 육수 우리는 거 지난번 동영상에 있지만 멸치 육수 우려서 넣었지만 그래도 좀 더 맛을, 깊은 맛을 내기 위해서 그 멸치 육수 우릴 때는 보리새우가 없었기 때문에 보리새우 넣어주고 황태가루도 넣어주고 멸치 육수 우릴 때 다시마, 그 다음에 멸치, 표고 그렇게는 넣었거든요. 그래서 안 넣은, 안 넣은 조미료를 보리새우랑 황태가루 넣어줬어요. 너무 국물이 없고 건더기가 많네요. 육수를 좀 더 넣어줄게요. 이제 국물이 좀 맞아요. 음, 맛있다. 맛있다. 근데 약간 싱겁잖아요. 된장을 버무렸지만, 어, 된장으로 간을 다 하는 것 보다가는 이 간장을 국간장 좀 넣어서 간을 맞추면 훨씬 깊은 맛이 납니다. 이렇게 하면 된장국 진짜 구수하고 시원하고 어, 진짜 반찬 없어도 된장국 하나에 밥 말아 먹어도 맛있어요. 이렇게 보통 국 찌개는 육수를 사용하는 게 깊은 맛이 나면서 아주 진한 맛도 나고 아주 마-, 좋아요. 음, 맛있어. 여기에 칼칼한 거 이제 좋아하시는 분은 그냥 순한 맛 하려면은 그냥 그대로 먹고, 칼칼한 맛은 청양고추를 좀 썰어서 넣어도 되는데, 저는 이 육수 우릴 때 고추씨를, 고추씨를 넣어 갖고 우렸기 때문에 이 지금 물이 칼칼해요, 국물이. 그래서 청양고추는 넣지 않을게요. 매운 거 못 드시는 분은 순한 맛으로 드시고, 음, 빨리 밥 먹고 싶어지는 맛입니다. 어, 너무 세. 조금 줄여야지. 이렇게 배추 시래기 된장국 한번 끓여봤어요.